아나 아나 아나컷.
나이스.
나이스. 좋았다.
살려고 좋았다.
레시필 레시필 레시필.
오리사 거점에 나이스 컷.
초롬이 살려. 초롬이
아, 물린다.
한번 주자.
거점 먹, 먹혔다.
나 펄스로 하나 자를게.
까비.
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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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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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이씨! 아니 어, 어.
트레 뒤에 재웠어.
앞으로 와볼래요? 내가 눕혀줄게 그냥.
트레 잡을 수 있어? 트레 잡을 수 있어?
아니
못 잡.
밑에 메르시 시키고.
아니 메메 겐지 시키면 돼. 나 와서 겐지나 이런 거 시키면. 아니 어, 알 줄, 할 줄은 몰라.
아 그렇네.
일단 메메는 필수픽이야 우리는.
아, 그럼 갤르시 가자.
갤르시
갤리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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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타.
메메 겐지 규태 메르시.
오케이.
<laughs> 우리 이거 우리 아니 바꿀 필요 없지 이제.
오케이 이대로 꼭 갑시다. 아,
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메르시 루시우 조합 잘 맞춰줬네 그래도.
그니까.
음 생각보다 잘 맞춰줬다.
루시우 제네타 했으면 게임 끝났는데.
둠피 있어.
야, 원숭이 있다 원숭이.
왜 다 왼쪽으로 가네?
왼쪽이야?
아나 다운.
와 몰리는데?
아 이거 진짜 점프인데 이거.
트레 할게.
까펑 이거 할만.
윈스턴 먼저 볼게 윈스턴.
야 원숭이 필.
아나 필.
원상 김영준 컷.
야 나 죽었다. 아 루시 못해 먹겠어.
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.
메르시 개피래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래. 거점 거점 거점.
디바 깨놨어.
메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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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윈스턴도 개피.
윈스턴.
뭐야?
나이스.
야 나 뭐 하는 게 없는데?
원래 원래
뭐 그냥 그냥 돌아다니면서 총만 쏘니까 다 죽는데?
아
뭐야 이거?
오른쪽에 디바.
야 왼쪽 둠피 돌았다.
야 저기 겐지 공 있다 겐지 공 있다 저기.
오케이 오케이.
야 뭐야?
아 메메 개웃겨.
야야 규태야.
야 딱총 든다 딱총. 메르시 딱총 들어. 존나 웃기네.
창이 날라오는데 하나도 안 맞아.
아니 야 나 근데 가만히 서 있는데 데미지가 없어.
메르시 다운.
아 뭐야 아우 슈발.
나이스 부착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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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 뒤에 있어.
아 역행 있었는데.
까비.
아, 원숭이 엄청 무네.
우리가 원래 그래.
아, 근데 진짜 뭐 없는데? 맹해 그냥.
까비. 캔슬 났다.
너 뭐야?
얘네 왼쪽에 다 있어. 둠피 반피.
못생겼다 둠피 빠지는 거.
야 살린다.
둠피 반피.
야 에스케어 에스케어.
어, 둠피 둠피 위에.
공간.
야 둠피가 안 죽어.
둠피 컷.
야 오른쪽 논산겐지 논산겐지.
<laughs> 논산. <laughs> 야 논산 겐지 개피.
이만 다운.
<laughs>
아 뭐야 내 건데.
내 거다.
비벼야 돼.
들어가야 돼. 어, 들어왔어 들어왔어.
뒤에 트레이서 뒤에 트레이서 우리 메르시.
아 야, 오리사 개재민데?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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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내가 이거 윈스턴 계속 밀어가지고.
라인 라인 나왔어.
거점 바로 들어갈게요.
겐지 다운.
먹었어.
나이스.
어, <laughs> 논산제리검 사망.
<laughs> 야 상대 빠진다 빠진다. <laughs> 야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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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밀.
삼강 조심.
하나 다운.
나이스.
<laughs>
근데 두 개를 묶었네.
이거 우리가 너무 픽을 잘했어. 신성님도 겐지 들고 싶은데 못 들 거 아니야. 빠집니다.
먹혔다.
어어. 나 프로즈 하나 힐 좀 줘.
<laughs> 이 새끼 망치 많이 들었는데. 메르시 개피.
야 거점에 논산제일검.
<laughs> 야 루시우 못 잡는데? 루시우가 이겨.
내가 이기는데?
이 층에 겐지 있어 이 층에.
논산 겐지 있다. 지붕에.
우리 호그 케어 좀.
야! 오우야.
그냥 뻐기는 데까지만 뻐겨보자.
아, <laughs> 못 뻐겨.
아까비 아.
넘어갑니다.
야 메르시 컷.
나이스.
왼쪽 한조 왼쪽 한조.
야야 노상민 진짜 썰렸다.
<laughs> 겁거냈다.
와 뭐야? 라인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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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필. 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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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네. 재밌다.
재밌다.
재밌다. 오야 나 너무 앞인가봐.
Nice!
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
아 라인 개 아파.
와 뭐야 저 왜 안 죽어? 선 넘네 진짜.
라인 라인 라인.
아나 아나 아나컷.
Nice.
Nice! 좋았다.
살려고 좋았다.
레시필 레시필 레시필.
오리사 거점에 nice 컷.
아 우리 물린다.
한번 주자.
거점 먹, 먹혔다.
나 펄스로 하나 자를게.
까비.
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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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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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이씨! 아니 어, 어.
트레 뒤에 재웠어.
앞으로 와볼래요? 내가 눕혀줄게 그냥.
트레 잡을 수 있어? 트레 잡을 수 있어?
아니 못 잡.
오 nice.
와 nice.
나 근데 자.
스커드 뭐야 아까부터.
끝났네 끝났네.
아 나 진짜 왜 그러는데?
뭐야?
아 지는 거 에반데? 아 나 죽었다. 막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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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턴.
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.
죽어! 라인 풀피야 이제.
나 잔다.
아이고 씨 라인. 다음 턴.
빨리 빨리 죽어야 되는데.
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.
아 집중 집중. 끝내자 끝내자.
좆됐다.
어 화면 화면 나갔다. 됐다.
비빌 수 있나?
어 죽어. 아 야, 야,
내가, 내가 비빌게 내가 비빌게.
오케이.
부활시키고.
메르시. 아야 이게 뭐야? 늦었다. Cancel 당했다.
아 어떡하냐?
레킹 몰러가 레킹 몰러가. 우리가 우리가 그래도 많아. 비빌 수 있어 비빌 수 있어 비빌 수 있어. 둠피 둠피 딸 수 있는 사람? 좀 빠르게.
겐지 컷. 뭐야 씨. Nice. Nice 바로 형.
둠피 둠피 딸 수 있는 사람? 좀 빠르게.
겐지 컷.
아 밥 어디 갔어? 야 다 잡았어.
뭐야 밥 어디 갔어?
바로 형. 아니 왜 자폭이 바, 왜 자폭이 바깥쪽에 있어?
이십만 원!
Nice 이십만 원!
이십만 원.
아 nice.
나이스.
개재밌네 미치.
나 근데 개 잘했어 형들.
와, 다들 고생했습니다.
고생했어요.
네.
고생했어.
You make me feel.